근데 우리가 주변에 못 오게 하면 그냥 우리가 주도권을 잡으면서 생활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 문제행동 있는 게 보호자를 보호자로 생각하지 않아서 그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저번에 보호자 영역 지키기 어린 강아지 위주로 촬영을 했는데 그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꼭 보시고 오셔야 이 내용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성견들도 영역 지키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린 강아지뿐만 아니라 성견들도 보호자 영역 지키기가 왜 중요하냐면 대부분 보호자 영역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문제 행동이 많이 발생되는 거예요. 특히 분리불안증.
저는 분리불안 할 때에도 이 보호자 영역지키기를 굉장히 잘 활용을 하는 편이에요. 저희가 다니다 보면 이제 분리불안 때문에 했을 때 뭘 많이 하는지 여쭤보면 이제 하우스랑 기다려랑 노즈 워크 거의 이 세 가지를 위주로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 맞아.
근데 기본 교육이기 때문에 당연히 필요한 건데 당연한 것만 가지고 다양한 상태의 강아지들이 완화가 되질 않아요.
맞아.
진짜 초기인 친구들이거나 아예 기본기가 안 잡혀있는 친구들은 그 정도만 해도 충분히 완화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이미 너무 심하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그걸로 절대 안 돼요. 그 왜 영상에 분리불안 보면은 3초, 5초, 7초 이런 거 하잖아요.
음. 아,
그게 제일 대표적이잖아요. 근데 그 보호자님들이 하실 때 왜 많이 실패를 하시냐면 내가 문을 닫는 순간에도 얘가 오고 있어요. 마지막에 문이 확 닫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럼 불안도가 더 높아지거든요.
맞아.
그래서 첫 번째로 실내에서부터 내가 물리적으로 멀어져도 거기에 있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 하우스를 하고 기다려라고 하는 건데 그렇게 해서 속도를 높이기에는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씩 끊어주면서 하는 개념이 보호자 영역 지키고 졸졸 쫓아다니는 거, 낑낑거리는 거 이런 걸 연습하실 때에도 실내에서부터 해야 외출 연습이 가능해지신다고 보면 되거든요.
음, 음, 맞아.
이거를 만약에 집안에서부터 분리 교육을 하지 않고 현관 왔다 갔다 아니면 나가서 그냥 1시간 있고 2시간 있고 이것만 많이 반복하시면 분리불안이 더 심해지시거나 훈육을 굉장히 세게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음,
교육적으로 보자면 첫 번째로 예방해주기 위해서나 아니면 분리불안 교육을 진행하기 위해서도 졸졸 쫓아다닐 때 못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laughs> 이게 사람입니다.
음, 음.
잠깐 강아지 역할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가는데 따라온다.
제가 강아지예요, 이렇게?
그러면 쓱 물러나잖아요. 멈춘 상태에서 강아지가 스스로 앉거나 엎드릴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게 좋아요. 초반에는.
맞아요.
왜냐면 서 있으면 이탈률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앉거나 엎드리면 기다려 하고 잠깐 갔다가 와서 보상해주고.
음,
그러니까 보상이 같이 들어가야 돼요. 조금 속도를 높이고자 하실 때에는 거절을 쓰는데 꼭 하우스에서만 기다려를 하시는 게 아니고 내가 가는 동선에도 다 쓰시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이게 영역 지키기가 평소에도 이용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소파위에 있으면 애들이 자연스럽게 오잖아요. 이런 애들이 대부분 분리불안증도 있고 짖음이 심한 애들도 다 대부분 보호자의 품에 있으려고 하거든요. 항상 강아지들이 우리 품에 오면 얘가 의도해서 온 거기 때문에 얘 위주로 돌아가거든요. 그냥 삶 자체가. 근데 우리가 주변에 못 오게 하면 그냥 우리가 주도권을 잡으면서 생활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 문제행동 있는 게 보호자를 보호자로 생각하지 않아서 그래요. 근데 이 행동만 해도 보호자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모든 문제행동에 대해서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강의할 때 좀 많이 말씀드려요. 첫 번째로 해야 될 규칙, 사람의 품은 영역을 지키고 우리의 허락이 있을 때만 오게끔 해라. 이렇게 딱 관계를 딱 정리를 해놓으면 모든 문제행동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도 우리가 쉬고 있을 때도 하고 그렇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규칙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규칙을 만들어주는 건 내가 뭔가를 알려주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강아지가 그걸 이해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음,
강아지가 그걸 이해하게 하려면 강아지가 생각을 하게끔 해야 돼요.
음, 음,
아, 내가 이렇게 했더니 불편함을 겪고, 아, 이렇게 했더니 나를 예뻐해주네, 아, 이렇게 했더니 간식을 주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저희는 활용을 하는 거거든요.
음,
강아지를 키우는데 누가 이렇게 안 품고 살고 싶어요? 저도 뭐 끼고 살아요.
맞아.
그런데 여기서 저는 포인트를 어떤 거에 두는 거냐면, 보호자의 사소한 거절을 강아지가 잘 이해를 해야 저희가 쓸데없는 거에 크게 안 혼내거나 뭐 엄청난 교육을 할 필요가 없어요.
맞아.
근데 보통 발단의 시작이 보호자의 사소한 거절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별것도 아닌 걸로 저희가 계속 크게 혼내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보호자 옆에 있는 애들의 특징은 뭐 아닌 경우도 있겠지만 계속 뭔가 보호자를 지키려고 하는 본능이 좀 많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로 인해서 문제행동이 많이 발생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보호자 영역 지키기가 진짜 중요한 첫 번째 교육이에요. 여러분들이 좀 하나하나씩 집안에서의 규칙을 좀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거절을 하는 방식은 아까 말씀드린 그 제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거절하는 방법을 본 후에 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뭔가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네, 꼭 잘 활용해 주시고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똑똑 안녕.
왈톡톡! 안녕!